생성형 인공지능의 충격과 법적 과제 다음 세션은 황혜진 법무법인 디라이트 변호사입니다. 생성형 인공지능의 활용과 지적재산권 이슈라는 주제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Generative AI의 활용과 지적재산권 이슈의 발표를 맡은 황혜진 변호사입니다. 저는 법인에서 콘텐츠 미디어와 지식재산권과 관련된 자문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고요. 빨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I의 학습 데이터에 관한 지식재산권 침해 이슈입니다. 생성형 AI가 학습 데이터를 어떻게 수집하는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네, 2022년에 미드저니를 개발한 데이비드 홀즈는 그 수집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인 인터뷰를 했는데요. 기본적으로 인터넷에서 스크래핑 기능을 사용해서 학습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수집한 학습 데이터에 대해서 저작권자의 동의를 받고 있느냐는 질문에 대해서 1억만 장의 그림을 수집하면서 그것의 출처를 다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은 현실적으로 없기 때문에 동의를 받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생성형 AI의 데이터 수집과 관련되어서 현재 저작권법상의 공백이 있는 상태입니다. 사실 이와 관련된 법령은 2021년에 이미 발의가 되었었는데요. 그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면 컴퓨터를 이용한 자동화 분석 기술을 통해 다수의 저작물을 포함한 대량의 정보를 분석하여 추가적인 정보 또는 가치를 생성하기 위한 것으로 저작물에 표현된 사상이나 감정을 향유하지 아니하는 경우는 필요한 한도 안에서 저작물을 복제 전송할 수 있다라는 규정을 이제 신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제한이 있는데요. 저작물에 적법하게 접근할 수 있는 경우에 한정된다고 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은 기본적으로 AI가 데이터를 학습하기 위해서 인터넷에 자유롭게 공개되어 있는 데이터들을 마음대로 학습에 활용할 수 있다는 내용인데요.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개정안을 준비하는 것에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도 이제 참여를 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기본적으로 문화산업을 진흥해야 되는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의 입장이 있지만 어떤 AI라는 시대적인 과제를 우리나라에서 우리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좀 이렇게 선점할 수 있도록 이러한 발의안을 낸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개정안은 여전히 국회 계류 중인데요. 저작권자들의 매우 큰 반대에 부딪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법에서는 어떻게 이러한 데이터 학습이 규율되고 있는지 살펴볼 텐데요. 먼저 저작권법은 복제라는 개념을 복사 또는 그 밖의 방법으로 일시적 또는 영구적으로 유형물에 고정하는 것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AI가 어떠한 데이터를 학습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그 파일이 일시적으로 그 컴퓨터를 스쳐 지나가는 그런 활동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한 것은 바로 저작권법상 복제권을 활용하는 행위이고, 그 복제권은 오직 저작자에게만 귀속되어 있어서 원칙적으로 저작자의 허락을 받아야 하는 행위입니다. 또한 저작권법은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권리라는 개념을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권리는 일반 저작권자, 그러니까 그냥 그림 한두 개, 뭐 10개 이렇게 그린 사람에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림을 사고 파는 사이트를 이렇게 이제 서비스하고 있는 그런 업체, 예를 들어 게티 이미지 같은 업체에게 좀 적용되는 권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작권법상 데이터베이스 제작자는 그 데이터베이스의 제작 또는 그 소재의 갱신, 검증과 보충에 인적, 물적으로 상당한 투자를 한 자를 말하고요. 이 데이터베이스라는 것은 소재를 체계적으로 배열해서 검색이 가능한 형태로 제공되고 있는 DB를 말합니다. 이러한 DB를 전부 또는 상당 부분을 복제할 권리는 오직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에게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티 이미지와 같은 사이트에 있는 그림을 대거로 이제 스크래핑해서 그것을 AI의 학습에 이용하는 경우에는 데이터베이스 제작자의 권리의 침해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이제 부정경쟁 방지법에서도 규율이 되고 있는데요. 부정경쟁 방지법상 부정경쟁 행위 중에 크게 두 가지. 첫 번째는 이제 데이터 부정사용 행위에 대해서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접근 권한이 없는 자가 부정한 수단으로 데이터를 취득하는 행위, 또는 접근 권한이 있지만 부정한 이익을 얻기 위해서 또는 데이터 보유자에게 손해를 입힐 목적에서 그 데이터를 사용하는 행위는 모두 부정경쟁 행위에 해당하게 됩니다. 이 내용은 이제 작년에 신설되었기 때문에 아직 이것과 관련된 판결은 축적된 바가 없고요. 다만 기본적으로 어떤 사이트에서 이제 로봇의 접근을 제한하고 있는 그런 기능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 그 기능을 우회해서 크롤링이나 이제 스크래핑의 방식으로 데이터를 수집하거나 혹은 약관에 동의하고 회원 가입을 해야만 비로소 볼 수 있는 어떠한 이미지를 그 약관상에 크롤링이나 스크래핑이 금지된다는 내용이 있음에도 그런 방식으로 이제 데이터를 수집해서 AI의 학습에 이용하는 경우는 이러한 데이터 부정 사용 행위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 행위가 아니더라도 부정경쟁 행위 중에 성과 도용 행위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타인이 상당한 투자나 노력으로 만들어진 성과를 이제 공정한 상거래 관행이나 경쟁 질서에 반하는 방법으로 자신의 영업을 위해서 무단으로 사용함으로써 타인의 경제적 이익을 침해하는 행위를 성과 도용 행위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기 위해서는 상당한 투자나 노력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을 그것과 거의 경쟁하는 어떠한 상품을 만들 목적에서 자신의 상업적인 목적에서 그것을 무단으로 사용하는 행위는 성과 도용 행위에 해당할 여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항들이 그래서 바로 침해야 라고 되는 것이 아니라 AI의 제작자들도 항변을 할 수 있는 사항들이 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것이 저작권법상의 공정이용 조항입니다. 기본적으로 저작권법은 저작권자의 이익을 보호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저작물이 좀 사회에서 잘 이용될 수 있도록 그것을 보장하기 위한 기능도 하고 있고, 그 대표적인 조항이 바로 이 공정이용 조항입니다. 저작물을 통상적인 이용 방법과 충돌하지 아니하고 저작자의 정당한 이익을 부당하게 해치지 아니하는 경우는 저작물을 이용할 수 있다는 이 규정에 따르면 이 규정에 해당하는 저작물의 이용은 저작권자의 저작재산권을 침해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기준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에 빗대어서 AI의 저작물 학습을 좀 생각을 해보면 그래도 조금 부정적인 결론이 날 가능성도 상당히 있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이용의 목적 자체가 결국은 자신의 상업적인 서비스를 위한 것이기 때문인데요. 인 것도 있는데 일단 상업적인 목적이라고 해서 반드시 공정이용이 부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부정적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또 이용되는 저작물의 종류 및 용도는 이제 AI 학습, 이제 상업적 목적의 AI 학습을 위한 것이고 그 이용되는 부분은 그 저작물의 전체이고, 그러니까 이 일부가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전체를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중요성 자체도 상당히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궁극적으로 그렇게 생성형 AI가 그 저작물을 학습함으로써 결국은 그 저작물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이미지나 영상 또는 텍스트를 생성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학습 대상이 되는 데이터의 현재 시장 또는 잠재적인 시장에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이 공정이용에 대한 조항은 있지만 여기에 기대서 좀 항변을 하기 좀 어려운 상황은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유사한 조항을 두고 있는 미국에서 구글 북스와 관련된 판결이 있었는데요. 이 판결에서는 여러 도서관의 장서를 디지털화하여 사본의 일부를 구글 북스 검색 엔진을 통해 접근 가능하게 한 것이 결국은 공정 이용에 해당한다는 그런 판결을 내린 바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판단은 앞으로는 이제 법원에서 결국은 내리게 될 것이고 우리는 거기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AI를 학습시키면서 저작권법이나 부정경쟁방지법을 위반하였을 때 그 권리자가 행사할 수 있는 권리가 무엇이 있는지를 살펴보면 저작권법에 따르면 형사고소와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고요. 그러한 학습이 계속되거나 그 학습의 결과로 인해서 그 AI가 그 학습된 데이터를 침해하는 형태의 생성물을 계속해서 만들어낸다면 침해정지 가처분과 침해정지 청구가 가능합니다. 한편 침해 행위로 만들어진 물품의 폐기 청구가 가능한가에 대해서는 약간 이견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것은 이제 해적판 만화책 같은 것들을 폐기하기 위해서 법에서 두고 있는 조항인데 그것과 거의 유사한 방식으로 이 AI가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느냐에 대해서는 약간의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부정경쟁 방지법은 성과도용 행위에 따라서 성과도용 행위에 해당하느냐 아니면 데이터 부정 사용에 해당하느냐에 따라서 형사고소의 여부가 달라지는데요. 데이터 부정 사용에 해당한다면 형사고소가 가능할 것이고 성과도용 행위 같은 경우는 형사고소가 불가능한 것으로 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외의 권리 구제 방안은 똑같습니다. 저작권법이랑. 네, 현재 그래서 AI 제작자를 상대로 한 소송이 영국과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데요. 올해 제기된 이제 게티 이미지의 소송입니다. 게티 이미지는 Stable Diffusion이라는 그 AI 모델, 생성형 AI 모델을 학습에 관여한 Stability AI를 상대로 영국과 미국에서 각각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여기 이미지가 두 가지가 있는데 앞에 있는 이미지는 게티 이미지에서 지금 서비스되고 있는 이미지입니다. 옆에 있는 이미지는 Stable Diffusion에서 생성한 이미지인데요. 잘 살펴보시면 게티 이미지의 워터마크가 약간 뭉개진 채로 그대로 남아있는 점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제 게티 이미지에서는 저작권 자기의 이미지 1200만 장이 AI 학습에 이용되었다는 점을 들어서 복제권 침해뿐만이 아니라 이 게티 이미지라는 이 워터마크, 즉 저작권 관리 정보를 이제 훼손하는 행위를 이제 미국의 저작권법에서는 이제 금지하고 있는데 그것에 해당한다고 또 주장을 했고, 그와 관련해서 상표 여전히 이 게티 이미지라는 그 상표를 인식할 수 있기 때문에 상표권 침해도 같이 주장을 했고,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결국은 이제 손해배상 청구를 하면서 동시에 이 Stable Diffusion의 폐기 청구를 같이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향후 이 판결에 좀 귀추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AI 생성물에 대한 저작권 인정 이슈입니다. 이제 저작권법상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을 말합니다. 그리고 저작자는 저작물을 창작한 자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태국에 있는 코끼리가 아무리 그림을 잘 그린다 하더라도 그 그림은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하지 않아서 우리가 그 그림을 자유롭게 복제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AI가 제작한 생성물은 어떨까요? 여기에 저작권이 인정될 수 있는지, 만약 인정이 된다면 AI를 학습시킨 사람에게 저작권이 귀속되는지, 아니면 AI의 프롬프트를 입력한 자에게 저작권이 귀속되는지가 각각 쟁점이 될 것입니다. 네. 이와 관련해서 저희가 좀 주목할 만한 사례는 작년 12월에 있었던 미국 저작권청의 저작권 등록 취소 사건입니다. 이제 새벽의 자리야라는 카툰을 제작한 이제 미국의 작가가 이 저작권 등록이 되고 자신의 SNS에 자신이 이 카툰을 만들기 위해서 미드저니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했는데 저작권이 등록됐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저작권청은 그 이후에 이 저작물에, 이 작품에 이제 미드저니의 생성물이 포함되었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뒤늦게 저작권의 등록을 뒤늦게 이제 작가에게 어느 부분이 이제 이 AI에 의해서 생성됐는지를 이제 밝힐 것을 이제 요구하고 추가 자료를 받아서 이 저작물의 저작권을 등록을 취소했고, 여기서 이제 이 사람이 쓴 줄글과 이미지의 레이아웃에 대해서는 이제 저작권을 부분적으로 인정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저작권청은 올해 AI 생성물을 포함한 작품의 저작권 등록 가이드라인을 발표하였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은 AI가 창작의 도구로 사용됐다고 해서 창작성이 항상 부정되는 것은 아니지만 저작물의 전통적인 저작물적 요소가 실제로 기계가 아닌 사람에 의해서 구성되고 실행되어야 비로소 저작권이 인정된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내용을 친절하게 이 가이드라인에서 설명하고 있어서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공지능 기술이 인간의 지시만 받고 이에 따라 복잡한 글, 그림 또는 음악 저작물을 생성하는 경우에 전통적인 저작물 요소는 인간 사용자가 아닌 기술에 의해서 결정되고 실행됩니다. 사용자는 이러한 시스템이 프롬프트를 해석하고 자료를 생성하는 방식에 대해 궁극적인 통제권을 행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거는 프롬프트를 마치 우리가 어떠한 아티스트에게 내가 원하는 걸 만들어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그런 요청사항과 같고, 실제로 그래서 그것을 표현하는 것은 아티스트인 것처럼 AI가 실질적인 저작권의 저작물적 요소가 인정되는 표현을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단순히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만으로는 그 결과물에 대해서 저작권이 인정되지 않는다는 건데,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면 윌리엄 셰익스피어 스타일로 저작권법에 대한 시를 써달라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그 AI는 아, 시를 써달라고 하는구나, 저작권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 되는구나, 셰익스피어 스타일로 써야겠다라고 하면서 이제 시를 쓰게 될 텐데요. 전통적으로 시의 창작성이 인정되는 부분은 그 운율 패턴이나 각 행의 단어, 텍스트의 구조에 있는데, 그런 부분을 결정하는 것은 바로 AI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정도의 프롬프트를 입력하는 것으로는 저작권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다만 사람이 충분히 창의적인 방식으로 AI가 생성한 자료를 선택하거나 배열하여 결과물 전체가 독창적인 저작물에 해당할 수 있다라는데, 이것의 예시를 가이드라인은 들고 있지 않지만 옆에 이 콜라주 그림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콜라주 그림을 보면 다양한 이제 소재들을 작가가 하나의 화폭 안에 배열을 함으로써 어떠한 독창성을 이제 가지게 되는데요. 이 그림 자체에 AI가 사용됐다는 것은 아니고 이렇게 AI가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냈을 때 그것을 어떻게 배열하느냐에 따라서 인간의 어떤 창작성이 거기에 드러나게 되면 저작권을 인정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아티스트가 원래 AI 기술로 생성된 자료를 저작권 보호 기준을 충족하는 수준으로 수정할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원래 오래전부터 있었던 그런 예술가들 사이의 어떤 아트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굉장히 많은 창작자들이 모나리자를 이제 재해석해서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었는데요. 모나리자는 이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이제 사망한 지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저작권의 보호기간이 진작에 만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림에서 보면 유진 바탈리나 살바도르 달리가 각각 자신이 추가한 요소들을 통해서 변형한 요소들을 통해서 그 작품의 새로운 어떤 창작성을 부여해서 자신의 고유한 저작물로 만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저작권이, 그러니까 AI가, 여기서는 AI가 모나리자를 만들었고 그 이후에 우리 인간이 수정을 이제 거쳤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서 저작권이 인정되는 경우에도 저작권이 인정되는 부분은 인간이 저작한 부분에만 한정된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바탈리나 달리가 왼쪽에 있는 그림을 그리고 나서 이제 페르난도 보테로나 뱅크시가 오른쪽에 그림을 그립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제 헤어스타일이나 그 의상 그리고 그 자기가 포즈를 취하고 있는 각도나 얼굴의 표정 같은 것이 매우 유사한데요. 그러하다 하더라도 그 부분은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창작한 부분을 각자 차용하고 있는 것이지 유진 바탈리나 살바도르 달리가 그 부분을 창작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바탈리나 달리가 보테로나 뱅크시에게 저작권 침해를 주장할 수 없는 것처럼 동일한 AI의 작품을 이제 새롭게 재해석함으로써 창작한 부분이 서로 다른 경우에는 각자가 창작한 부분에 대해서만 저작권이 인정되고 거기에 대해서만 권리를 주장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한국에는 뭐 이런 사례가 없냐라고 할 때 전혀 다른 사례지만 우리가 주목할 만한 사례는 이제 조영남의 그림 대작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굉장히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화투장을 잘라서 그림을 이제 만들었고 사람들이 그 그림을 이제 좋아하자 그것을 이제 유화 형태로 좀 조영남 씨가 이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본인이 직접 하기보다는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을 이제 좀 이제 돈을 대가를 지불하고 그렇게 그림을 자신의 스타일로 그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자기가 그린 그림을 유화로 옮겨달라고 하기도 하고 어떻게 그려달라고 지시를 내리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림을 자신의 이름으로 판매하면서 자신을 도와주는 또 다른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기에 대한 판결입니다. 그래서 대법원은 이 그림의 저작자가 누구냐에 대해서 판단을 좀 아꼈는데요. 그래서 사기에 성립하느냐, 기망에 해당하느냐에 대해서만 좀 판단을 했었는데 2심에서는 굉장히 흥미로운 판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길어서 좀 요지를 얘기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전통적으로 그림을 그렸던 사람들에게는 되게 많은 조수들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림을 최초에 어떠한 작가가 실현하고자 하는 아이디어를 이제 그려주는 조수가 있는 경우에 그 구체적인 그림의 분위기가 구체적인 그림의 소재를 선택하고 그 그림을 최종적으로 마무리한 사람이 있다면 그 중간에 다른 사람이 도와주더라도 진정한 저작자는 그림의 최초의 그 방향을 설정하고 그 마지막 그 리터칭을 한 그 사람에게 저작권이 인정될 수 있다라는 그러한 판결이라서 굉장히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표현이라는 걸 하는 사람에게 저작권이 귀속돼야 된다고 다들 이해하고 있었는데 오히려 표현의 부분에서 더 많이 기여한 것은 조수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판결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불러일으켰는데요. 이러한 기조를 그대로 따라간다면 AI에게 프롬프트를 아주 구체적으로 입력하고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그 결과물을 좀 수정하는 것으로 저작권이 인정될 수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 판결에 이제 많이들 좀 주목을 하게 되는데요. 다만 그래도 이 판결에 대해서 많은 비판이 있고 또 이제 무엇보다 대법원에서도 그 저작자가 결국은 조영남이라고 판단한 것에 대해서 이제 논란이 있을 수 있다라고 좀 덧붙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완전히 이와 같은 해석이 그대로 AI에 생성물에 적용될 수 있다고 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한편 중국에서는 2020년에 진작에 AI의 저작물에 대해서 저작권을 인정한 판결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제 텐센트가 제작한 주식 시장에 대해서 분석 기사를 작성할 수 있는 AI가 작성한 기사인데요. 그 법원은 그 기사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창작성을 갖추고 있고 무엇보다 이제 데이터 유형의 입력이라던가 기사 템플릿의 선정 같은 어떤 표현에 해당하는 부분들을 이제 텐센트의 담당팀에서 했기 때문에 텐센트에게 그 저작권이 귀속된다고 이제 판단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AI 생성물의 저작권 침해 이슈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주목해야 되는 그 내용은 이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우리가 AI 기술을 우리의 사업에 도입할 때 가장 큰 위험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AI는 무결하지 않고 자신이 학습한 그림들을 따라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미키마우스를 그려달라고 하면 실제로 원작자가 그렸을까 싶은 정도의 미키마우스를 그리기도 하고 다스베이더나 배트맨, 스파이더맨, 마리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찾아본 그림 중에는 일론 머스크를 직접 찍었나 싶은 정도로 타인의 퍼블리시티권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는 그림들도 있었습니다. Stable Diffusion을 실제로 이용하면은 누구의 스타일로 뭘 그려달라라고 하면 제법 비슷하게 그려줍니다. 앞에 있는 그림은 반고흐 스타일로 닥터 스트레인지를 그려달라고 한 거고요. 옆에 있는 그림은 반고흐 스타일로 로키를 그려달라고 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 이처럼 누구의 스타일로 뭘 그려달라고 하면 그대로 그려주는 그 AI와 관련해서 현재 미국에서 집단 소송이 진행 중입니다. 이제 세 명의 작가가 그림 생성형 AI인 Stable Diffusion, Midjourney, DreamUp의 학습에 관여한 Stability AI를 포함해서 세 개의 회사를 상대로 자신의 작품을 학습 데이터로 이용하였고 자신의 화풍을 그대로 반영하는 가품을 생성해준다는 이유로 저작권 및 퍼블리시티권 침해를 주장하면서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하였습니다. 퍼블리시티권은 왜 나오냐면 그림에 있는 어떤 화풍이 그 사람의 얼굴과 같은 퍼블리시티권에 해당한다는 그런 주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소송을 보면서 되게 놀란 게, 내 그림이 학습됐다는 거를 어떻게 알았을까? 그것에 되게 놀라게 됐는데요. 그것을 어떻게 알게 되었냐면, Stable Diffusion은 이제 LAION 5B라는 어떤 데이터 세트를 이용하고 있다고 이미 밝혀져 바 있는데요. 이 데이터 세트의 우수한 점은 텍스트와 이미지가 매칭되어 있어서 실제로 사람들이 프롬프트를 텍스트로 입력하면 그 그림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 능력을 학습하기 위해서 매우 적합한 데이터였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세트를 이제 이용을 했고, 그리고 미드저니는 자신들이 Stable Diffusion 사용하고 있다라고 발표한 바 있고, 역시 DeviantArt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 작가들이 이 세 개의 AI 모델에서 자신의 데이터가 학습되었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이 LAION 5B를 이제 만든 단체는 독일의 비영리 단체인데, 이 단체의 협조하에 작가들이 자신의 작품이 학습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사이트가 개설이 됐습니다. 그래서 haveibeentrained.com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자신의 작품이 이 데이터 세트에 포함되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고, 자신이 원하지 않으면 그것을 이제 그 데이터 세트에서 삭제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고 사이트에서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제 자신의 작품이 학습되었다는 것을 파악하게 된 것이죠.
이제 마지막으로 AI 생성물 이용 시 주의사항과 권리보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현재 주의사항입니다. 현재 이용하고 있는 AI 모델이 직접 학습시킨 모델이 아닌 경우에는 그 생성물이 타인의 저작권을 침해하고 하여 제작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까 보았던 미키마우스처럼. 근데 우리가 굳이 뭐를 만들어 달라고 하지 않더라도 무엇과 비슷하게 만들어 달라고 하지 않더라도 항상 어딘가에 있는 저작물, 우리가 그 AI가 학습한 저작물을 닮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작권 침해 여부를 검색해 볼 수 있는 수단이 있는 경우는 그것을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챗GPT에서 그 답변을 해주는데 그것을 책으로 출판하려고 한다라고 한다면 구글에서 그러한 텍스트들을 좀 검색해보는 노력을 해서 타인의 저작권이 포함되었는지 아닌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권리보호 방법입니다. AI의 생성물을 상당한 수준으로 변형하여 사용하는 경우는 마치 모나리자의 작품을 변형한 화가들의 작품에서처럼 저작권을 인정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I 생성물 자체를 변경할 수 있는 능력이 내가 없다, 나는 그림을 너무 못 그리고 손을 대면 안 되겠다라고 싶은 경우에는 그 작품 안에 또 다른 창작적인 요소를 추가함으로써 작품이 적어도 통으로 복제되는 것은 막을 수 있습니다. 그림 자체가 복제되는 건 못 막더라도 예를 들어서 AI가 작곡한 곡에 자기가 가사를 직접 붙여서 노래를 부르는 경우, 또는 AI가 그린 그림을 이용해서 거기에다 줄글을 합쳐서 동화책을 제작하는 경우는 그 작품이 통으로 복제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부분에 창작성이 인정되기 때문이죠. 근데 추가적인 요소의 창작성이 인정될 수 없는 경우에도 그 소재의 선택, 배열 또는 구성의 창작성이 있는 경우 편집 저작물로 보호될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는 마치 목차에 적용되는 이제 저작권처럼 어떠한 소재가 어떠한 기준에 따라서 선정이 되고 그것이 그 작품 안에 어떻게 배열됐냐에 따라서 저작권을 인정해주는 편집 저작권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쓴 글들이 매우 단문이다. 예를 들어 어떤 아트북을 만들면서 단문을 이제 추가하더라도 간단한 그림에 대한 설명이겠죠. 그 배열에 어떠한 창작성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여전히 편집 저작물로서 보호될 수 있습니다. 네, 저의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